자, 오늘은 그 포도 봉지를 씌웁니다. 어, 지베린 한지 사십오 일, 사십 일 정도 됐고, 연하기가 이제 살짝 시작됐어요. 그러면 이제 지베린, 그 저 뭐야, 봉지를 씌워야 되는데, 봉지를 씌우기 전에 있어서 이 봉지를 그 어떤 봉지를 선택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 해요. 이 봉지를 보면은 요거는 지금 국내 거, 요거는 일본 거예요. 근데 일본 하면 또 이래 좀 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뭐 그거는 그거고, 봉지는 죄가 없으니까 봉지 갖고 발작은 하지 말자고.
음. 음.
근데 이제 그 일본 거는 좀 틀린 게, 한국 거랑 틀린 게 뭐냐 하면은, 한국은 철사가 여기에 붙어 있어. 여기에, 여기에.
음.
이렇게.
네.
일본 거는 요렇게 위에 붙어 있어.
네.
요게 나중에 이제 쌀 때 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, 한국 거는 싸면은 이렇게 싸가지고 이, 이 부분을 이래 여기, 여기서 철사를 이렇게 하게 돼 있다고.
음.
그러면은 이 철사 위로 종이가 이만큼 있어 갖고 뭐 여다 영양제를 치면은 물이 여기에 고여 가지고 조금씩 들어가.
음. 음.
그러면은 뭐 거기다가 균약을 넣어 갖고 쳤으면은 괜찮은데, 보통 이제부터는 균약을 안 치거든.
음.
그냥 영양제만 치는데, 그러면 미생물이 살거든.
음. 음. 음.
미생물이 이 안에 들어가갖고 포도가 다 썩을 수가 있어. 근데 일본 거는 싸면은 이렇게 봉지를 싸면은 철사가 요 위에 있다고.
음. 음.
위에 있으면은 요렇게 오므려 가지고 여, 여기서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한쪽만 떨어, 한쪽은 붙어 있고 한쪽만 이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렇게 돌리게끔 돼 있거든.
음.
요렇게.
음. 음.
그러면은 위에 종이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서
음. 음.
뭐 영양제 쳐도 이 안으로 들어가질 않아.
음.
그리고 이, 이, 이거 보기 싫잖아. 봐봐. 싸, 아니, 이게 이뻐, 이게 이뻐. 내가 뭐 봉지를 파는 건 아니지만, 그 사람이 뭐 집안 청소 해놓으면은 뭐 청소 잘 해놓으면 뭐 집값 올라가나?
<laughs> 음. <laughs> 음, 음.
보기가 좋잖아. 어? 내가 이래 봉지를 싸놓고 보기가 좋으면 얼마나 좋아.
음.
그래서 이거 별로다.
음.
어. 네.
그 다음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에 코팅이 잘 돼 있는데 한국 봉지 그 보면은 코팅을 바깥에 해놓은 게 있어.
음.
안에는 코팅이 안 돼 있고.
음.
그러면은 아니 바깥에 코팅을 왜 해? 포도 싸면은 포도에 다 상처가 나. 코팅이 안 돼 있어서.
음.
근데 얘는 안에도 코팅이 돼, 안에 다 코팅이 돼 있고 여기 보면은 뭐 특허품 항균 봉지라 그러는데 사람을 믿고 살아야 돼.
음. 음.
어, 근데 어, 항균이 얼마나 균을 때려잡았는지 그건 뭐 잘 모르고 얘네들도 그렇게 써져 있어.
음.
응, 얘네들은 좀 믿을만해. 그래도 이, 이놈들은 좀 장인 정신으로 하는 애들이라.
음.
그리고 봉지가 한국 거 같은 경우에는 열면은 여기에 이렇게 풀칠이 돼 있어, 여기.
음.
그래가지고 포도봉 씌울 때 이게 조금만 커도 이게 잘 안 들어가.
음.
뭐 종이는 이래 보면은 종이는 비슷한데 얘가 훨씬 작아, 종이가.
음. 음.
왜냐하면 이만큼 없잖아, 이만큼.
음. 음.
근데 일본 애들 거는 열어보면은 여기가 이래 뚫려 있어.
음.
그 다음에 끝까지 이렇게 돼 있어.
음.
그래갖고 쌀 때 이게 넓어.
음.
넓어갖고 잘 들어가.
음.
그 우리나라 거는 여기가 이래 붙어 있거든.
음.
붙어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래 붙어 있어가지고 이 폭이 되게 짜, 이게 펼치면은 이게 되게 좁아.
음.
얘는 좁아 보여도 펼치면 엄청 넓거든.
음.
그래 봉지 만드는 사장님, 내가 봤을 때는 봉지 만드는 사장님은 포도를 한 번도 봉지를 씌워보지를 않았어.
음.
아니 포도를 봉지를 씌워봤으면 이렇게 만들지 말아야지.
음.
어, 내가 이거 몇 박스 사놨는데
음.
아유 버리면은 환경오염되고
음.
봉투에는 쓰레기 봉투에 넣자니 돈이 없고 그냥 내 창고에 쌓아놓고 있는데, 아 뭐 그렇다고 뭐 반품도 안 해줄 거고 어, 그냥 쌓아놓고 살고, 예, 이제부터 한국에서 요렇게 만들 때까지 일본 거를 쓸 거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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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그리고 봉지 색깔이 얘는 포르코 얘는 빨갛잖아.
음.
이거 홍이 농장이라서 홍이 농장의 트레이드 마크 빨간색. 어? 내가 홍씨잖아. 그러면 봉지 빨간 거 씌워야지 왜 파란 걸 씌워?
음. <laughs>
그러면 안 되고. 음, 그러면 안 되고.
그렇지. 예.
태양이 이래 비추면은 물을 이래 뿌려보면은 무지개 색깔이 나오잖아.
음. 네.
뭐로 시작해 무지개 색깔?
빨, 빨주노 초파.
어, 빨강색, 빨간색, 빨간색이 제일 좋다.
음.
일 번. 어,
<laughs>
사람은 빨간색을 받아야 돼.
음.
그래갖고 적외선 치료도 하고, 어, 그래.
음.
근데 보면은 원적외선도 있네?
음.
원적외선이 뭐야? 적외선은 빨간 빛이, 빛이 파장이 있거든.
네.
빨간 빛이 맨 처음에는 진하다가 점점 점점 흐려져.
네.
그러면은 앞에 있는 거는 적외선, 좀 뒤에 있다.
음. 음.
빨간 파장이 뒤에 있다. 그러면 뭐니까 원적외선.
음. 음. 음.
어. 그래갖고 사람들이 원적외선 침대 뭐 해가지고 막 하거든.
네.
왜 해? 건강해지니까.
음.
뭐 이 좋은 세상 일찍 죽으면 좀 아쉽잖아.
음.
좀 오래 살라고 원적외선 뭐 하고 뭐 그러잖아. 뭐 그래서 포도도 그냥 푸르딩딩한 거
네. 음. <laughs> 예.
얘 시퍼렇게 멍들 것 같아.
에이.
붉은색 빛이 싹 들어오면은 여기가 빨가니까 빛이 싹 들어오면은 처음에는 빨갛지만 안에는 비치는 데는 거리가 먼 어, 빛이 비치는 거야.
네. 네.
그러면 원적외선이 비치는 거지.
음. 음.
포도가 원적외선 빛을 받고 이래 자라면은 어, 나중에 이 원적외선 검사를 하면은 검출량이 원적외선이 훨씬 더 많이 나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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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이 푸른 걸로 씌운 거보다.
네.
그러면 원석, 원적외선이 방출된 거에 누워도 뭐 건강에 좋다는데 먹으면 건강에 좋겠지.
음. 네.
누가 알아주냐?
음.
아무도 안 알아줘.
예.
<laughs> 경매사가 알아주겠어? 소비자가 알아주겠어?
음.
그냥 내가 좋아.
음.
어. 아니 포도를 뭐 누가 알아준다고 뭐 이쁘게 키우고 맛있게 만들어? 아니야. 이게 내가 좋은 거야.
음. 음.
내가 좋아서 얘가 원적외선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, 음, 맛이 좋은 맛이 조, 났으면 좋겠어.
음. 음. 음.
그리고 이 나무에 피토크롬이라는 그 물질이 있어.
음. 음.
뭐냐 하면은 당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물질이야.
음. 음.
그거가 빨간 빛을 받으면은
음.
좀 더 활성화가 된대. 어, 이스라엘의 무슨 농부가 얘기했어.
음. 네.
나는 잘 모르고.
음.
그래서 붉은 봉지를 씌우는 겁니다.
음.
자, 음악이 좀 그런데, 어이, 가요를 트니까 저작권이,
음. 음. <laughs> 그니까.
저작권료 내래.
음.
농부가 돈이 어디 있다고. 찬송가 들어.
<laughs>
끝!